일터소명 메시지. 들으라, 허탄한 자랑을 하는 자들아. 야고보가 형제들끼리 서로 비방하지 말라고 야단을 칩니다. 부자 교인들이 세속화된 자신의 생각을 주장하고 다수의 가난한 교인들은 시기해 다툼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형제와 이웃이기에 서로 비방하지 말아야 합니다. 말씀을 잘 이해하고 판단해야 합니다. 너는 누구이기에? 라고 질문합니다. 그리고 들으라 라고 하면서 한 가지 이야기를 하고 또 5장 1절에서도 들으라 라고 하면서 또 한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먼저 장사하는 사람에게 들으라고 한 이야기를 통해 우리의 정체를 확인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4장 11절에서 17절입니다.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첫째, 들으라. 장사하여 이익을 보려는 자들아. 4장 13절과 5장 1절이 똑같이 들으라로 시작해서 부유한 사람들에 대해 각각 교훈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어떤 도시에 가서 일정 기간 머물며 장사하는 보따리 무역상 같은 사람들에게 교훈합니다. 규모가 그리 크지는 않게 사업하는 사람들입니다. 여기서 야고보가 이 편지를 받아보는 교인들에게 교회 안의 삶이 아닌 세상의 삶에서 경건과 정결함을 확인하려는 점이 중요합니다. 세상 한복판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과 거래하고 유혹도 많고 복잡한 문제도 수시로 생겨 당황하게 하는 상황에서 어떻게 크리스천답게 살아야 하는지 가르칩니다. 야고보는 세상에서 사업을 해서 돈을 벌려는 그리스도인들은 허탄한 자랑을 하지 말라고 합니다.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은 존재를 잘 이해하고 쓸데없는 자랑을 하지 말라고 합니다. 겸손하라는 것이지요. 인생에 대해 참된 지혜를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것입니다. 앞에서도 주 앞에서 낮추라고 교훈했습니다. 세속에 물들면 두 마음이 됩니다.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기 때문입니다.
둘째, 주의 뜻을 따라 살고 일하라. 세상에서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라 자신이 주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모든 사업 계획에 하나님의 뜻은 전혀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주의 뜻이 무엇입니까? 이미 야고보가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습니다. 그러니 세상에서 일을 하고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전혀 관계없지만 우리는 진리의 말씀으로 태어났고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심어져서 자라고 있습니다. 주의 뜻에 대해 반드시 기억해야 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심판, 즉 종말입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이 세상이 잠시 있다가 가는 곳임을 잊으면 안 됩니다. 둘째는 형제와 이웃을 잊으면 안 됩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면 가난한 이웃에게 긍휼과 선을 행해야 한다는 사실을 잊어버립니다. 치명적인 잘못에 빠지게 됩니다. 현세주의적 세속신앙은 이렇게 종말을 무시하고 이웃을 잊어버립니다. 우리도 조심해야 합니다. 두 마음을 가진 세속적 직업인들은 허탄한 자랑에 빠집니다. 자기가 번 돈 자랑, 성공 자랑, 명예 자랑입니다. 자기의 건강 자랑입니다. 지식 자랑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참된 자랑에 대해 알려줍니다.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 넘치는 하늘의 상급, 약속된 생명의 면류관이 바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자랑입니다. 이런 자랑에 관심 없으니 자기를 낮추지 못하고 허탄한 자랑을 추구하며 삽니다. 야고보는 허탄하고 악한 자랑을 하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입법자와 재판관이신 하나님, 세상을 통치하시는 주의 뜻이 있고 또한 직업세계에도 주의 뜻이 있습니다. 일하고 선택하고 판단할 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명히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소서. 세상의 허탄한 자랑을 따라하려는 악한 욕망을 잠재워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